이번 시간에는 모카빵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출전 하람님이고요. 하람님을 따라 했고요. 우선 이런 모양을 해주세요. 천점에다가 황토 물감을 섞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해주세요. 빵 모양. 어떻게 하는 방법이냐면 우선 동글동글하게 해주신 다음에 윗부분을 눌러주시고 겉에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갈라지는 부분 있으면 물로 이렇게 다듬질 해주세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채색이 들어갈 건데요. 붓으로 채색을 할 건데 우선 처음에는 노란색을 해주세요. 노란색. 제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. 한 다음에 바니쉬를 발라야 되는데 말라야 되잖아요. 그래서 말라야 돼가지고 막 그 다음에는 엄마야 요 주황색 같은 노란색이면서도 주황색 같은 거 이렇게 발라주세요. 톡톡톡. 이게 2차 채색이고요. 지금은 2차 채색. 아까 벌써 황토 색깔이 나왔어요. 아까 뭐 했길래 황토 색깔이 나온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황토색으로 마무리를 해줍니다. 여기 밑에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주시는 게 좋겠죠? 이렇게 채색을 해주신 다음에 조금 흠집이 났지만 채색을 해주세요. 이렇게.
채색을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원래 요것보다 더 채색이 더 잘 됐고요. 더 연하게 나왔고요. 네. 그 다음에는 목공풀로 여기 윗부분을 짜주세요. 왜냐면 여기다가 아몬드 토핑을 얹을 거라서. 네, 핀셋으로 아몬드 토핑을 꺼내서 이렇게 아몬드 토핑은 3개만 필요하고요. 이렇게 모카빵이 완성이 되었고요. 여기다가 이제 바니쉬를 발라주시면 되는데 다 마른 다음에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모카빵 만들기였습니다. 빠이빠이.